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중급자도 풀 수 있는 중급 묘수풀이, 네, 오늘 바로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는 지금 이 안쪽에서 패를 내지 않고 그냥 백을 잡아야 되는 문제인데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요. 일단 첫 수 찾는 게 가장 중요한데 딱 보이는 게 기자절의 한 수, 바로 끊는 자리 먼저 보이죠. 근데 여기 끊는 게 입구 연결해서 이게 문제가 너무 쉽다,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백은 이 두 점 정도는 그냥 줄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그냥 너 가져 하고 끊어버리면 흑이 잡을 때 이 한 점을 잡는 순간 살아간다는 거죠. 젖히는 수는 따서 그만이고요. 나가는 수 역시 따니까 결국에는 백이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 수는 뭐 어떻게 해도 안 되는 형태로 일단 확인이 되고요. 자, 그러면 일선의 묘수, 입구자를 이용해서 뭔가 먹여치기가 눈에 보이는데 이 방식 어떨까요? 이 방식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 약점만 지켜주면 잡으려면 찝고 가야 되는데 백이 이 순간 젖혀서 막았을 때 굳이 백이 두지 않아도 뭐가 됐죠? 네, 빅 형태가 돼서 손쉽게 또 백이 살아버렸죠. 자, 그러면 끊는 거 안 되고 일선 안 되니까 궁도를 좁혀라. 네, 죽음은 젖힘에 있다 그러죠. 지금 뭐 사활의 급소가 총동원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젖혔을 때는 어떡하냐 이건데, 백은 기본적으로 이 두 점에 대한 큰 관심이 없어요. 두면 먹여치고 딸 때 넘어가서 이런 잡는 계획은 세웠지만 결국에는 백이 또 여길 두는 순간 일선을 젖혀서 잡아봤자 이걸 잡아서 살아버리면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두 점을 직접적으로 노리는 수는 잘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두면 되지 않느냐? 여기 뒀을 때 먹여쳐서 환격을 걸어야지, 이 생각도 할 수 있지만 이것도 그냥 뭐 이쪽을 먼저 따고 이을 수는 없죠. 네, 그러면 따야 되는데 그때 따게 되면 A 자리는 옥집이지만 B 자리가 집이 돼서 결국에는 또다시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활의 급소를 모두 총동원했지만 하나 남은 게 있죠. 이제 정답 어딘지 아시겠나요? 네, 바로 호구자리 급소. 백의 안형이 가장 많이 나오는 이 자리를 먼저 두는 게 급소가 되겠습니다. 묘수풀이 같은 경우는 사실 첫 수가 굉장히 중요해서 아마 못 푸셨던 분들은 여기서 한번 수읽기 해봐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백이 둘 자리는 하나밖에 없어요. 이런 데 두면 그냥 끊는 순간 다 죽기 때문에 무조건 연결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또 이 이후에 수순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젖히는 수는 백이 뒤로 막았을 때 있는 수는 안 되니까 뭔가 이렇게 해서 아, 패라도 만들어야지 하는데, 물론 패는 낫지만 네, 패는 정답이 아니에요. 그냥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었을 때 아까처럼 다시 또 일선의 묘수를 다시 한번 활용해서 여기 두는 거 어떨까요? 백이 이쪽을 내리면 그때 흑이 한 집을 만들어서 이거는 백이 여길 못 두죠. 자충이니까. 근데 바깥자리가 진짜 집이 안 되니까 유가무가 형태로 백을 잡을 수 있다는 뜻이죠. 네, 이거 정답일까요? 네, 요거 근데 안타깝게 두고 이을 때 여길 두면 젖히는 순간 빅이 되기 때문에 이건 사실상 아무것도 네, 안 돼요. 그럼 여기서 이쪽을 내리는 수, 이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 막으면은 한 집을 만들어서 아까랑 똑같이 네, 유가무가 형태를 만들겠다 이건데, 이 수도 역시나 네, 백이 뒤를 또 메워가는 게 아주 좋은 수예요. 넘어갔을 때 일선으로 들어가서 패를 만드는 수단이 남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정답 눈치채셨죠? 네, 여기 두고 이을 때 이때 우리가 아직 사용하지 않은 급수 마지막 거였던 네, 이 궁도를 좁히는 이 젖힘을 하는 순간 아마 정답이 바로 보이지 않을까 네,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 뒀을 때 백이 사실 뭐 받기가 어려워졌어요. 이쪽을 젖히는 수는 흑이 막기만 해도 너무 손쉽게 네, 끝나죠. 그러면 백이 이렇게 또 버틸 수도 있는데, 이건 뭐 단수만 치면 이었을 때 지금은 네, 굳이 안 둬도 백이 다 죽은 모양이죠. 자, 그러면 백이 최대한 저항하려면 이쪽을 막아야 되는데, 방금 전에 오답들에서 찾았듯이 네, 맞고 딸 때 조용히 한 집 만든다면 이게 또 유가무가 형태가 돼서 결국에는 네, 백이 다 죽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다양한 사활의 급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끊는 수, 일선의 묘수, 궁도를 좁히는 수 이런 게 다 안 됐을 때 또 하나 남은 묘수 바로 호구자리, 네, 안형을 만드는 이 자리를 먼저 둬주시고요. 이었을 때 바깥쪽에서부터 궁도를 좁혀 간다면 유가무가 형태를 만들어서 잡을 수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모양 자체가 엄청나게 네, 어렵죠. 이 모양은 지금 이쪽 집도 있고 이쪽 집도 있고 워낙 다 넓기 때문에 아주 허우대가 멀쩡합니다. 그죠? 자, 이 멀쩡한 허우대, 네, 우리가 묘수로 하나하나 찔러가면 잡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잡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궁도를 줄이는 수는 백이 여기를 막으면 그냥 끝나요. 뭐 붙여간다 해도 네, 막기만 하면 뭐 먹여치기 열심히 해봤자 이 상태에서 손을 빼도 네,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따면 따서 이건 뭐 어쩔 수 없이 네, 깔끔하게 살았죠.
자, 그러면 흑이 여기서 단순하게 미는 수가 안 되니까 입구자로 살짝 두는 거, 이거 어떨까요? 네, 이 수는 백이 여기를 또 살짝 꼬부리는 게 아주 좋은 묘수예요. 뒀을 때 맞고요. 여기 뒀을 때 뒤로 찔러가는 이 수가 백 입장에서 아주 멋진 묘수가 됩니다. 흑이 이거 잡는다면 백이 딸 때 뒤를 줄여갈 시간이 없죠. 그런데 잇지도 못해요. 네, 여기가 다 끊어지니까 흑이 어쩔 수 없이 두면 딸 때 이쪽에서 한 집이 나니까 역시나 이런 거 해봤자 양쪽에 집이 나서 쉽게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뭘 알아야 되느냐? 일단 여기, 뭐 여기 이런 거 다 이쪽 변 쪽의 집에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정답을 찾아야 할 것은 바로 귀 쪽에서 뭔가 수를 내는 거, 네, 그걸 찾아야 됩니다. 단순하게 여기를 먼저 붙여가는 수는 역시나 막는 순간 여기 둬봤자 아까 전 처음 오답과 같은 형태가 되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막아가면서 따봤자 대따내기 형태가 되니까 양쪽에 집이 나서 아무것도 안 되죠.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맞고요. 그냥 두는 수, 네, 이거 어떨까요? 이었을 때 꼬부려서 뭔가 수를 내겠다 이 뜻인데, 네, 이거 대처 이제 다 하실 수 있죠. 네, 역시나 이 자리가 묘수가 되기 때문에 나가면은 맞고요. 뒤로 계속 찔러가니까 결국에는 양쪽에 집이 나서 잡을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정답 어딜까요? 네, 이 문제의 첫 수는 바로 기자절의 한 수, 네, 이 끊는 자리가 묘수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 뒀을 때 백이 단수 치면은 치고 딸 때 날일자만 가면 둬서 아주 쉽게 해결이 돼요. 그죠? 저도 이렇게 해결이 되는 줄 알았는데 검토해보다가 이게 또 안 되더라고요. 네, 여기를 뒀을 때 백이 건너붙이고 둘 때 백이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요. 여기를 꼬부린 수가 또 하나 있더라고요. 아, 이게 되게 골 때렸어요. 찌르면 늘고 딸 때 여길 둬서 지금 백이 후절수 형태로 한 집을 내는 그런 맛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살죠. 자, 그러면 여길 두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길 내리는 게 아니고요. 여기 날일자를 먼저 가는 게 아주 좋은 급소가 됩니다. 여기 뒀을 때 백이 이제 이거 받으면 지금 흑이 요것만 잡아도 쉽게 해결이 되니까 백이 이쪽으로 버티는 수, 이 수 역시 멋진 수가 여기서 하나 늘어주는 거예요. 따면 먹여치고요. 딸 때 여기를 찔러 들어가면은 두면 찔러서 잡고요. 여기를 두면 이쪽을 찔러서 맛보기 형태로 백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저는 이 모양 보고 진짜 식은땀이 날 정도로, 와, 여기서 백이 결국에 여기 꼬부려서 만드는 이 후절수에 한번 깜짝 놀랐어요. 자, 일단 그래서 이 수는 흑이 날일자를 띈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백은 그럼 여기서 조금 더 강하게 버티는 수는 바로 이쪽을 단수 치는 이 수가 또 아주 강력한 수가 됩니다. 이 수는 흑이 여기 먹여쳐봤자 따면 단수 칠 때 여기를 다시 치니까 안 되죠. 또 같은 형태로 안 돼요. 만만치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좋은 수는 두 번째 묘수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이 키워주는 게 아주 좋은 묘수가 돼요. 백이 여기서 이걸 잡는다면 그때도 잘 두셔야 돼요. 단순하게 찔러 들어가는 수는 백이 지키는 순간 또다시 이 수에 걸리죠. 이 수 말고도 여길 둬도 될 것 같아요. 찔르면 막을 때 두면 역시나 뒤를 찔러서 따면 잡아서 같은 형태로 결국에는 사는 모양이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뒀을 때 흑이 키우고 딸 때 여기서 한 번 더 먹여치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여기 두고 백이 이걸 잡으면은 그때 이제 조용히 찔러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막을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쪽을 찔러가는 수는 백이 막으니까 따면 따서 이것도 살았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뒀을 때 미는 수는 이렇게 지켜서 안 되니까 여기에서 바로 날일자를 띄워주는 게 아주 좋은 수예요. 아까 전에 곤양 뒀을 때도 이 날일자가 급수였죠. 그래서 마지막 묘수가 바로 1선에 있는 거죠. 여길 뒀을 때 백이 둔다면 찌르고 들어가서 따봤자 조용히 지켜준다면 쉽게 해결이 되죠. 그래서 이 문제 너무 어려웠지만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묘수는 바로 기자절의 한수, 끊음의 한방이었고요. 둔다면 일선의 묘수를 사용해서 잡으시면 되고, 백이 버틸 때는 키움의 묘수, 두 번째 묘수 해주시고, 딸 때 여기서 한 번 더 먹여치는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신 이후에 따면 조용히 밀고 들어가서요. 둔다면 여기서 날일자 일선의 묘수를 한 번 더 날려주신다면 맛보기 형태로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지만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수읽기해서 쫓아오시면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힘내시고요. 다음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문제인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문제 많이 푸셨으면 첫 수는 바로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단순하게 끊어가는 수는 젖혔을 때 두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뭔가 수를 낼 수 있지 않느냐 하겠지만, 여기 먹여치고 딸 때 막아가는 순간 이거는 패가 되니까 아무것도 안 되죠. 자, 그래서 여기 이수 안 되니까 반대쪽을 끊는다. 근데 이수는 두고 나갈 때 똑같이 진행이 되는 건데 여기에서는 패가 아니라 뻗어도 될 것 같아요. 세 칸 형태의 한 집이 있고 바깥 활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젖히는 수는 막았을 때 집이 나죠. 둬봤자 따서 그만이고요. 줄이는 수는 백이 그냥 두개는 아쉬우니까 여기 집 하나 좀 깨주고 이때 들어간다면 결국에는 양쪽에 집이 나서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양 실전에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실전 사활류에도 많이 나오는데 무조건 첫 수는 호구자리 급소, 양호구자리를 깨는 이 자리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 뒀을 때 백이 연결한다면 이때 또 묘수를 찾아야 돼요. 그냥 끊는 수는 백이 젖히는 순간 나갈 때 또다시 먹여치니까 이것도 지긋지긋한 또 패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묘수를 찾는다고 2의 1의 급수를 둔다. 이 수는 백이 이 자리가 또 백한테 묘수가 됩니다. 이렇게 두는 수는 백이 젖히는 순간 세 칸 형태의 한 집이 나오니까 그냥 살아버리고요. 찌르는 수는 백이 이렇게 또 버티면 흑이 잡아도 결국에는 또다시 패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묘수는 바로 이 자리가 아니고 내려 뻗는, 뻗는 2의 1의 묘수. 아시겠죠? 자, 여기 뒀을 때 지킨다면 이렇게 한 집 만드는 거는 두시면 안 돼요. 이거는 백이 궁도 넓히고 넓히고 줄여간다면 이거는 잡는 순간 우리가 배우지 않은 오궁 형태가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죠. 자, 그럼 여기서 어딜 둬야 되느냐? 바로 조용히 궁도를 좁혀 주시는 거예요. 여기 두고 막을 때 그때 여기 한 집을 만들면서 백 안형을 방해한다면 뒀을 때 뻗으면 번개사궁 형태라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할 수 있지만 바깥에 활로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백이 줄이면 흑이 연결하는 순간 자동차 오궁 형태가 나와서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안 입고 위쪽을 이으면 어떡하죠? 이때는 또 반대로 뻗어주는 게 또 좋은 수가 되겠죠. 백이 지킨다면 이번에 역시나 또 반대를 젖혀서 둘 때 밀고 가고요. 막을 때 번개사궁 형태를 만든다면 똑같은 형태로 자동차 오궁 형태를 만들어서 잡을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치중한 이후에 뻗어서 해결하는 이런 문제였는데, 다음 문제도 비슷한 형태 문제로 한번 풀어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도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아, 첫 수는 여기겠지 하고 이 형태 지식이 있는 분은 보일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백이 이 자리가 아주 멋진 수입니다. 하나 둘 세 칸, 하나 둘 세 칸 형태라 양쪽에 집이 난다는 거죠. 따면 막아서 여기 한 집 나고요. 따는 수도 백이 막는 순간 양쪽에 집이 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그냥 따면 어떠냐 하는데, 이것도 막았을 때 지금 단순하게 궁도를 좁히는 순간 곡사궁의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살아있는 모양이에요. 안에 들어가면 되지 않느냐, 막고 잡으려면 둬야 되는데 조용히 궁도를 넓히는 순간 네, 뭐죠? 네, 이거는 안타깝게도 빅 모양이 되기 때문에 결국 백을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 모양의 급소 바로 이 자리, 네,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쪽 끊었을 때 위로 올라서시는 분 없죠. 네, 백이 여기를 막는 순간 오늘 지겹게 얘기하고 있는 세 칸 형태의 한 집이 나오니까 네, 이거는 안 되는 거고요. 여기 뒀을 때 막으면 아까처럼 이렇게 조용히 뻗어주는 이 자리가 급소가 된다는 거죠. 여기 뒀을 때 백이 이렇게 지킨다면 이때는 여기 두고요. 이었을 때 먹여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예요. 따면 여기 둬서 그만이고, 이었을 때는 여기 있는 순간 이쪽이 뭐죠? 네, 빅이 됐어요. 두면 잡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 안 둔다 하더라도 이 5점이 다 죽은 모양이라 결국에는 죽은 그런 형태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 뒀을 때 이렇게 두는 수, 네, 이거 어떨까요? 네, 이때는 흑이 잡기만 하더라도 맛보기죠. 두면 올라가서 죽은 모양이고, 여기 둬도 단수 치면 죽은 모양이라 쉽게 해결이 되죠. 자, 그럼 백의 최대의 저항수 어디냐? 바로 여기서 이쪽을 두는 수가 아주 강력한 저항의 한 수예요. 흑이 여길 둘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버틴다는 거죠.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 네, 단순하게 따면 막았을 때 뭐죠? 네, 이것도 빅이 됐죠. 아, 이거 진짜 어려워요. 그죠? 여기에서는 그래서 마지막 묘수 찾으셔야 돼요. 어디죠? 네, 이 문제의 마지막 묘수는 바로 여기 젖히는 이 수가 되겠습니다. 있는 수는 다 죽죠. 그럼 결국에 여기 둬야 되는데 따고요. 백이 딴다면 대딴에서 결국에는 삼궁 형태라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정리해드리면 모양의 급소 두어 주시고요. 둘 때 이쪽 뻗어주는 거, 잊지 마시고 백이 최대한 버틴다면 찔러 들어가고 막을 때 이 모양의 마지막 묘수, 바로 젖힘을 이용한다면 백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봤을 때 기본적으로 형태적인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첫 수를 바로 발견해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그 다음 수읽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첫 수를 발견하더라도 이게 수읽기가 정확하지 않으면 아, 이거 아닌가 하고 이제 딴 수를 찾기 시작하죠. 예를 들면은 지금 날카로운 수가 이 날일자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백이 이쪽으로 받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막아서 호구치면 내려서 지금 맛보기 형태로 죽어 있는 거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백이 날일자는 건너붙이는 이 수를 사용했다가 흑이 끊어 잡을 때 그때 여길 이으면은 흑이 지금 이 자리를 못 들어가죠. 네, 자충이에요. 여기 두면 죽으니까 집이 나요. 그럼 여기 둘 수밖에 없는데 이어서 깔끔하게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안 하고 건너붙이는 수도 될 것 같네요. 두면은 끊고요. 나갔을 때 여기서 이쪽으로 또 단수를 쳤다가 지금 흑이 요거 따면 단수 치고 이을 때 나가서 사니까 위로 올라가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역시 맞고 딸 때 단수가 선수니까 뭐 안 해도 그만이고요. 어쨌든 이을 때 나가는 수가 있어서 결국에는 백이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바깥쪽을 막자니 뭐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기 두면 이렇게 패라도 낼 수 있으니까 크게 뭐 고민 안 하고 백은 계속 문제를 해결할 수 있죠. 단순하게 궁도를 좁히는 수 역시 막는 순간 뒀을 때 뻗기만 해도 이거는 궁도가 잡을 수 있는 궁도가 아니죠. 여기 둬봤자 이렇게 두고요. 이쪽 젖혀가는 수도 막아놓고 돌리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 생각하는 그 첫 수, 바로 이 자리가 오늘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이 위쪽을 잇는다면 끊고요. 나갈 때 잡아서 아, 너무 쉽게 해결이 됐죠. 하지만 또 백이 이렇게 두지 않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백이 이제 이렇게 단순하게 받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연결해서 받는 수를 수읽기 하다가 아, 도저히 안 풀려서 못 푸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살리려면 흑이 나가야 되는데 이때 찔렀다가 막을 때 먹여치기 해놓고 딸 때 돌려버린다면 백이 쉽게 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안 되냐? 이거 역시 별거 없고요. 조금 수읽기가 깊은 분들이 이제 여기 입구 들어가고 나가고 뒀을 때 먹여치면 따는 게 아니고 위로 가면 되지 않느냐, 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 수는 두면 따고요. 단수 칠 때 바깥쪽을 막으면 네, 백이 잡아서 치중 가는 순간 뭐 따봤자 뻗으면 그만이니까 이렇게 잡겠다 이거죠. 이건 날카로워요. 네, 요거 근데 백이 또 받는 수가 막고 두고 먹여칠 때 만약 올라선다면 이때 뒤를 치는 게 아니고요. 이걸 따는 수가 있어요. 흑이 받아야 됩니다. 이거 안 받고 다른 데 두면 여기 젖히는 순간 집이 나버리죠. 뭐 그러면은 요거 못 나게 한다고, 네, 이런 식으로 두는 수 역시 단수 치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집이 나니까 이건 뭐 흑이 이쪽에 집을 내줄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쪽을 막아야 되는데 그때 조용히 이 세 좀 잡아주면 지금 이 자리도 한 집이 났기 때문에 네, 백이 결국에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 그러면 두고 두고 일선을 또 내리는, 네, 이건 어떨까요? 네, 이것도 백이 그냥 조용히 한 집 만들면 결국에는 흑이 넘어가야 되는데 이것도 먹여 쳐놓고 뒤로 돌려버린다면 결국에는 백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계속 살아가는 거죠. 자, 그러면 도대체 네, 첫 수는 찾았는데 세 번째 멋진 묘수 어딜까요? 그 묘수는 바로 일선의 묘수이자 백집이 너무 크니까 궁도를 좁히는 입구자가 묘수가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보면은 여기 건너붙이는 순간 잡아도 또다시 뒤로 돌려서 아, 이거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멋진 수가 뭐가 있냐면 입구자 두고 건너 붙였을 때 바로 위쪽을 올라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예요. 백이 아무리 궁도를 넓혀도 흑이 좁히는 순간 이거 뭐 볼 게 없죠. 여기 뒀을 때 내리면 따봤자 막을 필요도 없습니다. 조용히 뻗어주면 나중에 흑이 여길 가는 모양이 모자사궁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백이 활로가 줄어든다면 빅이 아니라 죽는 모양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백이 궁도를 한 번 더 넓히는, 이 작전 어떨까요? 이것도 사실 똑같아요. 그냥 맞고요. 결국 백이 여기 넓혔다가 이쪽을 끊어질 수는 없죠. 자충이니까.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둬야 된다는 건데, 이때 좁혀놓고 뻗는다면 결국에는 똑같은 형태의 결과가 나와서 백이 죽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 중급자도 풀 수 있는 중급묘수 정리해보면은 일단 첫 모양, 모양의 지금 중심에 있는 이 호구자리, 여기가 급소가 되는 거고요.
백이 연결한다면 이때 일선의 묘수를 잘 이용해주고 건너붙여도 한 집을 없애는 이 자리를 올라서는 순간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문제도 여러분들 많이 푸셨나요? 항상 궁금하거나 그리고 질문사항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검토해 드리니까 풀다가 막히는 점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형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